그 캘리퍼는 조립을 했습니다. 아이고, 어렵다 어려워. 이 캘리퍼가 상태가 엉망인 거를 갖다가 끼워놔 가지고, 뭐 내가 끼운 건 아니죠. <laughs> 아휴, 돈 주고 정비를 맡겼더니 누가 했는지도 몰라요. 하도 그냥 여러 사람이 손을 대가지고 이 볼보는 수리를 안 하려 그래. <laughs> 수입차 하는 데서도. 또 이제 볼보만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손님 가려받아요. <laughs> 차 가려받고. 그래서 이렇게 좀, 에? 운행을 많이 했거나 좀 연식이 좀 오래됐고 이렇게 여러 다발적으로 문제가 생길 만한 차들은 잘 안 받으려 그러죠. <laughs> 잘못하면 뭐 진짜 한 달 고생할 수도 있지. <laughs> 부품이 와야 되니까. 잘못 건드렸다가 또 오해받을 수도 있고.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. 하는 데까지는. 엔진을 한번 뜯어보려고 그러는데, 자, 봅시다. 여기 피스톤 보이시죠? 이게 아까 툭 튀어나와 있었죠. 아까는 이 피스톤이 여기까지 나와 있었죠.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나, 이게 이 두꺼운 게 들어갑니까? 얇아졌는데, 그죠? 이거 집어넣는데 진짜 애먹었어요. 이게 헐겁지가 않아요. 그러면 이게 아주 밀착해 가지고 들어가는 경우하고 좀 헐겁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겠죠. 아무래도 설계상으로도 그렇겠죠. 장단점이 있어요. 이거 수리하거나 또 이제 뭐 제동하거나 그럴 때 밀착이 되면 수리는 아예 안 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돈 주고 그냥 사는 게 낫지. 차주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정비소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밀착이 잘 되면, 아주 미세하게 접촉해서 기밀성이 유지되도록, 기밀, 아주 밀착되게 해가지고서 이 피스톤을 만들어 놓으면 장점이 있겠죠. 아무래도 힘이 좋겠죠. 그죠? 기름이 잘 새지 않을 거고 힘이 좋고 그런 거죠. 그 대신에 이제 수리하는 데는 죽어나는 거죠. 이걸 수리하려 그러면. 어쨌든 했습니다. 해서 다 해놨고, 그리고 이거는 그 볼보 S80 2세대는, 그리고 자동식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하시면 안 돼요. 전 어떻게 해놨는데 못합니다. 이거 정비소 가가지고서 돈 100만원 이상 날려야지 되지. 안돼, 안돼. 이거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다음번에 앞에 쪽 할 때 할 거고, 이렇게 해서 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. 끼워 놓으면 되는 거니까 잘 됐고요. 그리고 연결했고, 이쪽이 이제 지금 저 들어오는 부분이죠. 오일 들어오는 부분. 그 다음에 요거는 빼는 부분, 들어오는 부분, 빼는 부분. 빼는 부분은 지금 오일을 여기 공기가 차 있거든요. 이 안에. 제가 이걸 탈거를 해가지고 조립을 했기 때문에 이 안에 공기가 차 있어요. 여기 그 피스톤 안에 지금 공기가 차 있어요. 유압으로 기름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요거는 빼야 되겠죠. 다시. 그리고 요거 하면서 오일 새 나오는 거를 좀 저지하려고 막기 위해서 오일 주유구는 막아놨습니다. 그러니까 오일 주유구를 열어주고, 그리고 요 배출구를 또 끼워 가지고 배출하는데, 이번엔 좀 빨리 할 거예요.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주면 오일이 아무래도 빨리 충전이 되죠. 빨리 빠져나가고 빨리 들어오고 그러죠. 근데 이제 그럴 경우에 조심해야 되는 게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브레이크 오일을 통해서 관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공기가 차면 안 된다는 거. 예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끼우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우면 되잖아요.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다 끼워 놓으면 되는 거잖아요. 아름답게 끼워 놓으면 되는 거지. 아, 근데 이거 캘리퍼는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못 써, 이거. 캘리퍼가 손상이 많이 돼가지고 못 쓸 건 못 써요. 캘리퍼가 조금 문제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써야 되기 때문에 조립을 시켜 놓는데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끼워 놓으면 그만이죠, 그죠? 아, 이게 안 맞아가지고 일단 이걸 빼내고, 그리고 기름을 빼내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한 10분, 20분? 1, 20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